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크라이나 CIA 그리고 중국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씨아이에이가 과거에 우크라이나 침공 플랜을 수립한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해제된 기밀에서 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둠스데이 핵어뢰로 추정되는 것을 공개했습니다. 먼저 킷 클라렌버그의 이 칼럼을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러우전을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한 문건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어떤 기밀이 해제되었습니다. 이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미국 CIA, 뭐 엠아이식스는 당연히 연관이 되어 있겠죠. 우크라이나에 어떤 침투, 침공을 하려고 이런 플랜을 과거에 수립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우크라이나를 이용해서 러시아를 찌른다. 그리고 천구백사십 년대는 독일이죠. 독일은 우크라이나를 이용해서 소비에트를 찌른다. 이런 플랜을 계속 수립해 왔습니다. 그 연장선상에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미국과 서구가 우크라이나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 그리고 이 플랜이 그대로 지금 현재 러우전에 적용되고 있다. 이 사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팔월 칠일 미국 여론조사기관 갤럽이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상대로 이제 여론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무려 칠십 퍼센트 국민이 가능한 한 빨리 협상을 통해서 전쟁을 종식시키기를 바란다. 그런데 이것은 이천십구 년에도 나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젤렌스키가 대통령 당선되었습니다. 강경파 포로셴코 이들이 있었죠. 이 젤렌스키 배후에 콜로모이스키가 있고 또 이제 미국의 deep state가 있습니다. 젤렌스키는 푸틴과 만나서 이제 평화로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 그리고 민스크 협정을 준수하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지지 칠십이 퍼센트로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대통령 당선되고 자, 민스크 협정을 준수하지 않고 전쟁을 통해서 크림반도를 탈환한다. 이런 이야기를 떠들면서 자, 이제 전쟁의 불씨를 켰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쟁이 터지죠. 자, 그리고 우크라이나 국민들 칠십 퍼센트가 끝까지 싸워야 된다. 이런 여론조사 결과를 미국과 이제 서구는 발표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조작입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늘 평화를 원했습니다. 대부분의 일반 국민들은 전쟁을 원하지 않습니다. 당사자는 그렇다는 겁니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자, 여기에는 러시아계 주민들도 있죠. 당연히 평화를 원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여론조사 결과 칠십 퍼센트 국민이 전쟁 종식을 원한다. 저는 이것이 진정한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의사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제 러시아 침공이 시작되고 끝까지 싸워야 된다 이런 여론이 급등했습니다. 여기에 뭐 상당한 조작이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우크라이나계 주민들 입장에서는 미국과 서구가 전적으로 지원한다. 아, 러시아 저까지 거 물론 이제 우크라이나 단독으로 싸우면은 밀립니다. 그런데 뒤에 미국과 서구가 있다. 자, 그래서 전쟁을 한번 해볼 만하다 이런 생각을 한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뭐 전적으로 조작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전쟁 지지율은 급락했습니다. 그리고 협상을 통해서 평화를 이루어야 된다. 너무나 당연하죠. 실제 싸우는 사람의 입장, 뭐 미사일 맞고 이런 사람의 입장에서는 평화를 원합니다. 그런데 미국 여론조사 기관이 이런 것을 공개를 한 거죠. 전쟁이 이제 막바지에 다다랐다는 겁니다.
그런데 특기할 만한 것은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이 대리전이 조만간에 끝날 것이라고 믿지 않는다는 거죠. 왜 그럴까? 이 젤렌스키가 완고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 뒤에 뭐 이유, 미국도 있습니다. 물론 뭐 트럼프는 아닙니다만 영국을 비롯한 해외 지지자들의 이제 부추김을 받고 있습니다. 뭐 마크롱 이런 애들이죠. 영국 뭐 만한 게 러시아를 찍겠다고 지금 덤비고 있죠. 자, 이들은 나름대로 이제 어떤 독특한 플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과 분리된 영국만의 이제 플랜입니다. 나토 엠아이 식스 산하에 이제 영국의 정치학 연구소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크리스 도넬리, 이 자는 러시아를 어떻게 해체하고 이제 찢어 발길 것인가, 그리고 각국이 러시아를 어떻게 분할할 것인가, 이런 청사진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돈바스 내전에 대해서 자, 이 우크라이나를 이용해서 우크라이나 내에서 이제 반러시아 세력도 만들고, 그 다음에 러시아 내 전쟁으로 지치고 이러면은 또 반러시아 세력, 반푸틴 세력이죠. 이런 것이 만들어질 것이다. 이런 기대를 했죠. 결국은 실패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도넬리의 흉악한 음모가 잔혹하게 드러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를 모스크바 전면전을 위한 교두보로 삼으려는 영미권의 계획, 이것은 훨씬 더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거슬러 올라가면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갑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천구백오십칠 년 팔월 씨아이에이가 특별히 이제 만든 문서가 있습니다. 사십오 년도에 자, 영국은 먼저 이제 이런 플랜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쪽에서는 좀 고민을 했죠. 이제 과거 문서를 보면은 미국의 당시 이제 CIA 전신이죠. 그리고 엠아이 식스 이들의 플랜은 조금 다릅니다. 특히 우크라이나의 극우 민족주의자들, 이들은 히틀러에 부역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조금 고민을 했죠. 그런데 오십 년대 넘어와서 미국은 이제 야, 우크라이나의 극우 민족주의 세력 이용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씨아이에이가 구체적인 플랜을 만듭니다. 이들과 연계해서 실제로 이제 소비에트 내 게릴라전을 하고 공격을 하고 뭐 영토를 점령하고 심지어 이런 계획까지 수립했습니다. 씨아이에이는 이제 미 특수부대를 보내서 이제 우크라이나의 게릴라와 협력을 해서 이제 무언가 하겠다. 그런데 이백 페이지 분량의 상세한 보고서, 뭐 거의 책 한 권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우크라이나를 매우 디테일하게 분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항 요인, 특수부대, 이제 어떤 작전을 해야 될 것, 그리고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 전역의 인구 통계학적, 경제적, 지리적, 역사적, 정치적 요인들을 분석하고 지역 반란을 조장하고 궁극적으로 소련의 붕괴를 초래할 수 있는 요소들을 제시를 했습니다. 물론 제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도덕적인 평가는 하지 않겠습니다. 미국은 저 이제 공산주의 진영과 맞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이런 플랜을 만들 수 있죠. 이것은 뭐 너무 당연한 겁니다. 이 소비에트 세력도 미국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어떤 간첩을 투입하고 또 미국을 흔들 그럴 계획을 만들었을 겁니다.
우크라이나 국민 대부분이 러시아나 공산주의 통치에 대해서 당시는 이제 불만을 거의 품지 않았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자신이 러시아인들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무장봉기를 조장하는데 자, 잘못하다가는 뭐 악용될 수가 있고, 그리고 섬세하고 이제 어려운 작업이 필요하다 뭐 이렇게 예상했습니다. 천육백오십사 년부터 현재까지 끊임없이 이어져 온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오랜 연합의 역사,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보호하고 이제 폴란드와 맞서 싸웠습니다. 이런 보호 역사가 있기 때문에 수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거죠. 뭐 천구백사십 년대 이때만 해도 우크라이나 사람들 극단적인 민족주의자들입니다. 이들의 주적은 폴란드입니다. 러시아가 아닙니다. 물론 러시아에 대해서는 야, 자신은 아리아인이다. 그래서 이제 슬라브족에 대해서 경멸감을 가지고 있지만 당시 우크라이나인들의 주적은 폴란드입니다. 과거 이제 이 캐나다에 있었던 이제 우크라이나인 그들의 이제 일기를 보면 이런 내용이 잘 나와 있습니다. 폴란드에 대한 적대감 이런 것들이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다시 천구백오십 년대로 돌아와서 우크라이나인들에 대한 이제 러시아 문화의 영향력, 그리고 지방 정부에서 영향력 있는 직책을 맡고 또 공산당 서기장 흐루시초프가 우크라이나인입니다. 자, 공산주의에 동조하는 러시아인 또는 우크라이나인 이들이 이제 많이 장악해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죠. 언어, 관습, 배경 이런 상대적 유사성 때문에 바르샤바 조약기구 회원국들 중에서 우크라이나인과 러시아인 사이의 갈등이 가장 적었다. 씨아이에이는 이미 여러 개 이제 소비에트 위성 국가들 이들을 상대로 이제 여러 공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폴란드 이들은 뭐 당연히 러시아인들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 있죠. 뭐 헝가리 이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인이 가장 작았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아이에이는 일단 우크라이나인의 잠재적 저항 세력을 파악하고 이제 이들을 포섭하는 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열의를 보였습니다. 당연히 존재하죠. 슈테판 반데라 추종자들입니다. 일부 우크라이나인들은 러시아인들과 자신을 구분짓는 차이점 거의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리고 민족적 적대감도 거의 느끼지 못한다. 이것은 일반적인 우크라이나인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불만은 존재한다. 자, 우크라이나인들 사이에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서부 갈리시아 지역이죠. 소련의 권위에 대한 반대가 분명히 존재한다. 이들은 자, 정권에 맞서서 미국 특수부대와 함께 어떤 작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씨아이에이는 기대했습니다. 자, 민족주의 활동. 우크라이나를 일단 열두 개 지역으로 나눕니다. 저항 가능성, 그리고, 그리고 소련 정권에 대한 국민들의 이제 호의적인 태도, 이것을 가지고 순위를 매깁니다. 일단 남부 및 동부 지역, 크림반도와 돈바스는 가장 낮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들은 모스크바의 강력한 충성심을 보이고 있고 스스로를 러시아, 러시아인으로 생각하고 있죠. 그리고 민족주의적인 감정을 드러내거나 정권에 대한 적대감을 드러낸 적이 없다. 우크라이나라는 거대한 바다에 떠있는 러시아의 섬, 바로 이것이 크림반도와 돈바스입니다. 이곳은 러시아 땅이라는 거죠.
실제로 이 보고서는 일 차 세계대전 중 그리고 이제 이후 독일이 우크라이나에서 파시스트 괴뢰 국가를 건설했을 때 제이 차 대전 때입니다. 다음과 같이 독일이 기술했습니다. 돈바스 주민들은 우크라이나 민족주의자들에 강력히 저항했다. 서부 갈리시아, 이제 나치에 가담한 애들, 이들이 오면은 돈바스 지역은 맹렬하게 싸웠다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도 독일에 협조하지 않았다. 소비에트와 함께 이제 이쪽에 맞서 싸웠다. 이렇게 이제 이 돈바스 지역 사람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중 독일 점령 기간에도 이 돈바스와 크림반도 지역 사람들은 독일인들에 대해서 이제 지지를 하지 않았고 슈테판 반데라 추종자들, 갈리시아 에스에스죠. 이들에 대해서도 협조하지 않았다. 기록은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독일의 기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미국, 뭐 그 이전에는 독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크림반도 침공과 점령을 매우 중요한 사안으로 여겼습니다. 영국도 그렇죠. 뭐 저는 이 내용을 잘 모르는데 이 크림반도 지형이 게릴라전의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CIA 보고서에 따르면 이 지역은 은폐와 회피에 매우 유리한 환경을 갖추고 있다. 그래서 특수부대가 게릴라전을 하기에 매우 적합한 장소다. 씨아이에이가 미군 특수부대를 보내고 그리고 이제 소비에트에 반대하는 게릴라들이 있습니다. 이들과 연합해서 어떤 게릴라 작전을 하기에 매우 적합한 곳이다. 그래서 크림반도 작전을 이렇게 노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차 대전 당시 이 크림반도 내에는 독일에 협력한 세력이 있습니다. 소비에트에 맞서 싸운 세력이죠. 타타르족입니다. 이 타타르족 역시 이제 협력을 할 것이다. 이런 기대를 했습니다. 이 차 대전 중 이제 엠아이식스 지원을 받는 슈테판 반데라 추종자들, 자, 이들 우크라이나 반군, 이들이 강력하게 통제하고 있었던 곳은 갈리시아 지역입니다. 르비프, 리우네, 트란스카파티아, 뭐 과거의 헝가리 영토죠. 자, 그리고 볼린, 과거 폴란드 영토입니다. 자, 이쪽이 슈테판 반데라 추종자들이 이렇게 딱 자리 잡고 강력하게 통제하고 있었습니다. 볼린은 폴란드인이 많이 삽니다. 왜 이렇게 되었는가? 슈테판 반데라 추종자들이 대량 학살을 하고 그리고 쫓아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볼린 지역, 갈리시아 지역은 완전히 이제 이 우크라이나 극우 민족주의자들이 장악을 했죠. 유태인, 폴란드인, 러시아인들을 대량 학살하고 쫓아냈기 때문에 이쪽의 인구 구성은 자, 이제 극단적인 민족주의 계열로 이렇게 딱 자리 잡은 겁니다. 자, 이 볼린 영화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이 볼린에서 이제 이 폴란드계 주민들을 학살한 사건이죠. 이 독일군이 들어와서 독일군의 우크라이나계가 협력을 하고 슈테판 반데라 추종자들입니다. 이들이 폴란드인을 학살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전후 시기에 우크라이나 서부에서는 소련 통치에 대해서 저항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말씀드린 영국이 주로 지원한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천구백오십삼 년까지 게릴라전입니다. 자, 이 우크라이나 슈테판 반데라 추종자들, 후손들, 자, 이들이 막 여기서 소비에트 저항하면서 게릴라전을 했습니다.
한 십몇만이 희생되고 그리고 소비에트 측도 한 삼만 명 정도 희생됩니다. 또 민간인도 희생되죠. 그리고 십오만 정도의 우크라이나 테러리스트 이들을 잡아서 이 시베리아 수용소에 가둡니다. 이것을 나중에 이제 흐루시초프가 다 풀어줬죠. 이게 문제입니다. 어쨌든 이들 후손들 이들이 여전히 자리 잡고 그리고 이 게릴라들 가족들 이들이 또 영국, 캐나다, 미국으로 이렇게 많이 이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까르파티아 산맥, 과거 이제 헝가리 영토인데 여기도 반공산주의 파르티잔 무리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우크라이나인도 있고 그리고 헝가리계도 있습니다. 자, 이들과 연합하면은 어떤 군사작전이 가능하다 이런 기대를 천구백오십칠 년에 씨아이에이는 했었습니다. 그리고 키예프 지역도 분석했는데 키예프 지역은 우크라이나 민족주의 정서 그리고 반소련 정서가 어느 정도 있다. 이들도 포섭 가능하다. 그런데 하르키프 이쪽은 힘들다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은 과거 이제 하르키프를 천구백삼십사 년까지 이 수도로 정했습니다. 그러다가 이것이 키예프로 옮겨가게 되죠. 자, 그래서 키예프 쪽은 아무래도 이제 슈테판 반데라 추종자에 조금 이제 우호적이고 그리고 소비에트에 좀 반감이 있고 그리고 하르키프는 뭐 러시아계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화 기억나시죠? 디어 헌터입니다. 뭐 제가 자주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이 펜실베니아 어떤 마을의 탄광촌입니다. 그리고 이제 철강 공장이 있죠. 여기서 이제 결혼식을 하게 되는데, 자, 이들이 우크라이나계 후손입니다. 왜 디어 헌터가 이 영화를 이제 이 지역을 선택을 했을까? 우크라이나계가 이제 테러리스트로 이제 뭐 게릴라 활동을 하다가 많이 이주하죠. 그들의 후손입니다. 이들은 공산주의 그리고 소련에 대해서 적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이 월남전의 자원으로 이렇게 참전하는 겁니다. 야, 이 공산주의자들과 싸우자 이래서 이제 가는 거죠. 그래서 이 마을을 뽑았습니다. 이들이 이 공산주의에 대한 적대감이 컸죠. 이들 슈테판 반데라 추종자 후손 가족은 이제 미국으로 이주해서 특히 펜실베니아, 오하이오, 일리노이 이런 데 많이 정착합니다. 뭐 시카고 가도 지금 이제 이 뭐 이들 주민이 많이 있죠. 자, 씨아이에이 문서에 따르면은 우크라이나 영토, 자, 이것을 이제 분석을 하고 어떤 주민들을 이용하는 것이 좋을까, 지역 주민입니다. 이런 것을 면밀하게 분석하죠. 그리고 벨라루스 뭐 지형적인 환경 이런 것도 검토하고 게릴라전을 어떻게 수행할 것인가. 뭐 이 벨라루스와 이 우크라이나 사이는 어떤 늪지대가 있다고 합니다. 겨울은 매우 이동하기 편한데 여름, 뭐 봄, 가을은 대단히 힘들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특수전을 하면은 빠르게 치고 빠질 수 있다. 이런 것도 분석하죠. 자, 그리고 북서쪽에 울창한 이제 산림지대, 이 특수부대원들이 활동하기 좋다. 뭐 이런 것까지 다 일일이 분석합니다. 무려 이백 페이지의 기밀 문서입니다. 자, 그리고 씨아이에이 침공 계획은 공식적으로 실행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 담겨져 있는 내용, 이것은 과거 이제 게릴라전에도 이용되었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천 년대부터 이제 지역 주민들 이렇게 쇠뇌 작업을 하게 됩니다. 특히, 특히 갈리시아 지역 그리고 키예프 지역, 홀로도모르 이런 것을 이용해서 이제 쇠뇌 작업을 하게 됩니다. 실제 이제 마이단, 뭐 이천십사 년, 이천십사 년 이때입니다. 마이단 폭동 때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제 Right Sector, 극단적인 민족주의자들이죠. 자, 이들이 이 모스크바가 크림반도를 점령하기 전에 크림반도로 이렇게 집단으로 수송이 되었다고 합니다. 몰래 가서 어떤 게릴라전 준비를 한 거죠. 그런데 푸틴이 빠르게 이제 군대를 보내서 크림반도를 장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작전은 실패했습니다. 러시아 역시 이런 내용을 잘 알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크림의 중요성, 그리고 이곳이 어떤 게릴라전을 하기가 매우 용이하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이월 이제 마이단 폭동, 이때 이제 있었던 일들, 우크라이나 여러 지역에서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하르키프에도 충돌이 있고 마리우폴 충돌, 그리고 오데사 지역입니다. 이것을 들여다보면은 씨아이에이의 과거 보고서 이것이 그대로 반영이 된 거죠. 즉, 이 마이단 폭동 자체 이천십사 년 이 배후에 미국과 서구가 있다면 이것을 적나라하게 드러내주는 겁니다. 매우 섬뜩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과거에 다 분석한 대로 행동을 했다는 거죠. 흑해를 마주하는 이제 전략적 위치에도 불구하고 씨아이에이는 오데사에서 반소비에트 반란을 조장하는 것, 이것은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시도를 해서는 안 된다. 왜? 이 오데사는 우크라이나에서 가장 이제 뭐 이 코스모폴리탄이죠. 국제적인 지역으로 그리스인, 몰도바인, 불가리아인, 그리고 러시아인, 유태인 다양한 인종이 거주하고 있다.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의 민족주의자들의 어떤 작업을 하기가 용이하지 않다. 천구백오십칠 년에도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오데사는 민족주의적인 성격이 덜 발달했다. 역사적으로 이곳은 러시아 영토로 여겨져 왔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도 이제 민족주의적이거나 반러시아적인 정서가 있지 않았다. 거의 없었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오데사는 이천십사 년 이제 십일월 마이단 시위가 발발한 순간부터 마이단 지지 세력과 그리고 반대 세력, 이들은 이제 주요 격전지가 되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삼월 이 쿨리코보 폴레 광장을 이제 러시아계 우크라이나들이 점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탈환하기 위해서 이제 우크라이나의 네오나치 세력들, 이들이 또 오게 되죠. 자, 이들과 충돌합니다. 결국 이제 이 사십이 명이 사망하고 수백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올해 삼월 유럽 인권재판소에서는 자, 이 오데사에서 있었던 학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단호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지역 경찰 소방대가 고의로 이 화재를 이제 진화하지 않았다. 자, 그런데 이제 우크라이나 정부 당시는 이제 마이단 폭동 때 성공하고 장악을 했습니다. 이들에 대해서 뭐 과실, 판단 오류 이런 식으로 해버린 거죠. 그러나 유럽 인권재판소는 이 파시스트 정부가 고안하고 지휘한 고의적이고 계획적인 대량 학살이다. 자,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립니다. 결론적으로 기밀 해제된 이 문건을 보면은 미국 그리고 뭐 영국도 당연히 개입했습니다. 오래 전부터 뭐 수십 년 전부터 우크라이나를 이용해서 러시아와 전쟁을 일으키고 러시아를 약화시킨다. 자, 이런 계획을 추진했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적인 분석, 그리고 주민들 뭐 민족주의적인 감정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분석을 했죠. 그리고 이것은 이천십사 년 마이단 폭동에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사실은 이것은 쭉 이어져 옵니다. 그리고 이들 민족주의 세력은 이 돈바스 지역에서 러시아계 이들을 이제 축출하는 겁니다. 뭐 그들을 다 죽이고 그럴 수는 없죠. 자, 이들을 러시아 땅으로 축출하는 거, 이것이 근본적인 목적이고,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미국과 서구가 완전히 장악하고 모스크바 턱 밑에 핵미사일, 핵중거리 미사일을 갖다 박는다. 이것이 이제 계획이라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드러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결국 실패한 겁니다. 이걸 이제 이 클라렌버그 그 밑에 이제 댓글이 달렸는데 재밌는 게 있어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 알렉산더 머큐리스 여러분들 잘 아시죠? 영국인 이제 지정학 분석가입니다. 이 자신은 두 가지 이제 국제 어떤 외교의 원칙이 있다. 첫 번째는 러시아 모스크바를 상대로 전쟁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전쟁을 하면 무조건 진다는 거죠. 이게 첫 번째 규칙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중국을 상대로 bluffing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중국을 상대로 영국이 딱 가가지고 너 시진핑, 너 자식아 한 대 맞아볼래 하면서 딱 이제 항모 보내고 이렇게 폼 잡습니다. 이때 시진핑은 어 그래 한번 때려봐 하고 이제 얼굴을 이렇게 내미는 거죠. 이게 중국의 태도입니다. 이 call someone's bluff, 이 뜻은 자 이제 누가 bluffing을 치면 어 그래 한번 해봐 하고 이제 늘 얼굴을 내미는 겁니다. 영국은 당연히 시진핑에게 주먹을 못 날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 대해서 쓸데없이 bluffing 하지 마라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쬐끄만 영국이 어떻게 이 러시아나 중국을 상대로 뭘 한단 말인가. 이제 알렉산더 머큐리스 영국인이죠. 이렇게 재미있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댓글 보면은 미국과 영국, 여기 이제 우크라이나 나치 세력들 후손들이 이제 자리 잡고 살고 이들의 홈이 되어서 루소포비아의 근거지가 되었다. 뭐 이런 것도 쓰고, 그리고 그 밑에는 미국이나 영국에 이제 이 슈테판 반데라 추종자들이 살고 있지만 이것 때문이 아니라 원래 영국 안에는 루소포비아가 수세기 전부터 있었다. 러시아를 상대로 이제 러시아를 찢어서 영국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이런 이제 제국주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뭐 이렇게 꼬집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뭐 이 키예프, 유럽, 그리고 미국 워싱턴 난리 났습니다. 일단 푸틴과 트럼프는 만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는 젤렌스키나 이런 애들을 상대를 해야 되죠. 그런데 이 이야기는 내일 일단 이제 유럽 지도자들 젤렌스키 워싱턴에 와서 트럼프랑 만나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지켜보고 내일 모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이제 끝으로 이 중국의 핵 어뢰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뭔지 아무도 모릅니다. 에이제이엑스 공공이 분명히 사람이 들어가 있을 공간은 없습니다. 무인이죠. 자, 이것이 핵 어뢰 혹은 수중의 드론일 수 있습니다. 이 안에 만약에 핵폭탄이 있으면은 인류 종말에 이제 핵 아마게돈을 야기하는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포세이돈 그것과 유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뭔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굉장히 큽니다. 단순히 어뢰치고는 너무나 크죠. 그리고 깁니다. 자, 여기 뭐 트럭 하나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중국은 딱 드러내놓고 이제 이동을 시키는 거죠. 이것은 미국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는 겁니다. 상당히 심각한 메시지입니다. 자, 사이즈가 크죠. 러시아의 포세이돈 역시 상당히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세이돈과 유사한 이제 핵 어뢰로 추정이 됩니다. 상당히 크죠.
자, 이 핵어뢰 위험성. 지금 이제 러시아가 먼저 개발했죠. 백 메가톤. 뭐 이게 만약에 이제 미국의 어떤 바다 앞에서 터지게 된다. 엄청난 쓰나미 그리고 핵 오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동부 지역, 서부 지역 이쪽을 뭐 싹 쓸어버릴 수가 있죠. 특히 이 동부 지역이 취약합니다. 핵어뢰 포세이돈. 자, 미국은 핵무기, 뭐 전술핵 이런 거 다 동원해서 중국과 러시아 주변을 이렇게 둘러싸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는 보호가 되고 있습니다. 뭐 캐나다, 멕시코, 멕시코가 뭐 러시아에 붙어서 러시아 핵무기를 가져온다. 그건 아직까지는 상상하기 힘들죠. 쿠바는 시도를 했었습니다만 결국 포기했습니다. 자, 일단 미국은 안전하게 보호가 되고 있죠. 그런데 중국과 러시아가 핵 어뢰를 뭐 여러 개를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서해안, 동해안 이런 데 갖다 둡니다. 자, 대서양, 태평양. 자, 여기에 두고 동면 상태로 밑에서 이제 뭐 살짝 움직이든지 아니면은 가만히 고정되어 있는 상태로 두는 거죠. 그 다음에 자, 비행기를 통해서 뭐 소나 부표 이런 것을 툭 떨어뜨리고 어떤 특정한 주파수 신호를 이제 보냅니다. 그러면 이제 딱 그거 받고 뻥 터지는 거죠. 자, 이 동해안, 미국 이제 지리를 잠깐 보면은 여기 이제 뉴햄셔 쪽 동부입니다. 뉴욕에서 시카고까지 이쪽으로 한 사분의 일 정도 지역, 여기 미국 인구의 삼분의 이가 살고 있습니다. 이쪽은 조금 이제 산업화가 덜 돼 있는데 이쪽 지역이 가장 중요합니다. 뉴욕에서 시카고 사이. 그리고 서해안, 캘리포니아가 중요하죠. 만약 여기서 터지면은 캘리포니아, 시애틀 절단이 나고 서해안도 이제 동해안도 작살이 나게 됩니다. 미국의 이제 아킬레스건이죠. 자, 이것을 노리고 이제 러시아와 중국은 나름대로 이제 묘책을 <laughs> 개발한 겁니다. 결국 이 미국은 중국과 러시아 주변에 이제 전술핵 폭탄 뭐 수백 개를 이렇게 삥 둘러싼다. 여기에 대해서 중국과 러시아는 나름대로 이제 대안을 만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서운 것은 자, 이 Fractional Orbital Bombardment System, 자, 이제 궤도를 돌면서 폭탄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이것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주 공간에 위성처럼 무언가 이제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땅 신호가 떨어지면은 위성에서 이제 폭탄을 이렇게 투하를 하는 거죠. 핵폭탄입니다. 이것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디자인된 겁니다. 러시아와 중국은 이제 미국에 대응해서 이제 이런 것을 개발했다가 미국과 합의를 보고 우주 공간에 핵을 투하할 수 있는 이런 것은 만들지 말자. 그래서 이 협정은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몰래 이런 것을 하고 있다. 물론 공식적으로 한 것은 아닙니다만 미국이 이제 중국 주변에 핵폭탄으로 이렇게 삥 둘러싸려고 하자 이런 계획을 만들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런 보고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중국은 이런 플랜을 가지고 있고 무언가 모종의 작업을 하고 있을 겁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아이씨비엠 그리고 이제 잠수함 발사 미사일 이것의 궤도입니다. 붕 떴다가 이제 떨어지는데 뭐 떨어질 때는 뭐 극초음속이죠. 그런데 일단 하늘에 올라가기 때문에 레이더로 이렇게 포착이 됩니다. 잠수함 발사 미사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에프오비는 일단 기본적으로 우주궤도, 이제 저궤도지만 이렇게 뱅글뱅글 돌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신호가 떨어지면은 갑자기 이제 떨어뜨리는 거죠. 레이더가 탐지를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 인류 전체를 파멸시킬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아이디어입니다. 자, 이제 저궤도 위성처럼 돌고 있다가 고장이 나서 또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의도치 않게 핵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죠. 어쨌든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미국은 수백 발의 이제 핵폭탄 이것으로 이제 중국과 러시아를 둘러싸려고 하고, 중국과 러시아는 미국의 허점을 찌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 이 세 나라는 모여가지고 어떤 합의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이대로 달리게 된다면 인류가 멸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게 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워싱턴에서 있은 이제 트럼프와 젤렌스키 그리고 유럽 지도자들의 만남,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방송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본 채널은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도움은 작은 미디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